네, 오늘은 이 불순종의 결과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이 남유다의 마지막, 그 멸망을 앞둔 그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을 했고 우상을 섬기면서 교만함, 이런 것들로 가득했던 남유다의 멸망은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굉장히 처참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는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고사작전을 펼쳤어요. 그러니까 뭐 물자의 출입 자체를 끊어버리고서 어, 그러니까 식량 자체도 조달이 잘 안 되고 한계가 있는 것이고, 뭐 마시는 것, 의약품, 뭐 여러 가지 생필품들이 들어갈 수가 없었겠죠. 무역 자체가 이제 교역 자체가 끊겼으니까. 그러니까 안에는 점점점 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아비규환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기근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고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데, 어, 그리고 이내 결국에는 이 성벽마저 무너지고 이 바벨론의 군대들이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치는 거예요. 성벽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 그러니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죠. 이 시드기야 왕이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끝내 붙잡히게 되고 그의 아들들이 먼저 무참하게 죽임을 당해요. 이 시드기야 왕의 눈앞에서. 그리고 굉장히 끔찍하게도 본인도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이제 압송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더 끔찍한 것은 하나님의 전이었던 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약탈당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끔찍하죠. 하나님 앞에 이 불순종했던 그 결과값이 너무나도 끔찍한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파괴되고 하나님이 계신다고 했던 그 성전이 파괴되고 약탈당하고 정말 끝 중에 끝이고 가장 처참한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이 성전의 파괴는 그 성전 자체가 무너진 것 이상의 큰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이것이 정말 엄청난 충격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 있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파괴되지 않는 거예요. 파괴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전, 그러니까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이 전능의 하나님이 성전에 계신 한 이곳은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성역인 것이고 무너질 수 없는 거죠. 이 세상에서 제일 능력자이고 강력하신 하나님이 계신데 그곳을 누가 무너뜨리겠어요? 그런데 그런 인식을 갖고 있던 이 성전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와 함께하지 않으신다, 이곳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걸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민이라고 자부하던 이 남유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 재앙과도 같은 그런 선포, 그런 메시지였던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그래서 이 성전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 자신들은 아, 우리 민족은 이제 끝났구나. 하나님의 민족, 선택된 민족이라고 우리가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구나. 우리는 죽음밖에 기다리지 않는구나. 멸망하겠구나. 뭐 이런 허망함, 뭐 이런 절망, 이런 것들을 느꼈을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 이후에 성막에서부터 뭘로? 불기둥, 뭐 구름기둥 이런 것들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더 이상 자신들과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을 포로로 잡혀가면서 두 눈으로 목도한 거예요. 남은 사람들이 잡혀가면서 가장 확신했고 가장 의기양양했던 그 하나님의 뒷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힘, 자랑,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세상에 나를 지탱해주는 가장 강력한 요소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게 살아갈 이유가 있었을까요? 포로로 잡혀가면서 아주 그냥 몸도 지금 육체적으로 부상당하고 나라도 망했는데 거기다 앞으로의 희망마저 다 사라져버린 그런 상태. 아주 쫄딱 망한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데 후회해도 이미 때는 늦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회개의 기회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주셨거든요. 뭘 통해서? 사사들 그리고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잘못했을 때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나에게 순종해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계속 주셨거든요. 그때마다 순간순간 돌아올 때 하나님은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주시고 이런 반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전체적으로 신앙이 나아져야 되는데 더 안 좋아지는 거죠. 더 우상을 더 섬기게 되고 더 악독하게 행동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이 순종하라는 기회를, 돌아오라는 기회를 여러 번 주셨음에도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수많은 왕들은 이 경고의 메시지를 결국은 듣지 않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불순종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상을 버려야 되고 우상에서 멀어져야 됐었는데 끝끝내 그것을 버리지 못하고 그 불씨를 남겨뒀다가 결국 멸망당하게 되는 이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불순종의 결과이고 불순종할 수 있는 무언가를 남겨놓은, 여기서 우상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을 남겨놓은 결과가 이 작은 불씨 하나 이와 같이 끔찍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불순종은 불순종을 깨달았을 때 즉시 순종으로 바꾸어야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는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알면서도 어, 불순종을 밥 먹듯이 한다. 아, 조금 있다 하면 되지. 나중에 이 작은 불씨, 에이, 지금 내가 좀 없애긴 부담스럽고 조금 손해보는 것 같으니까 조금 시간 지내면 그때 내 상황이 나아지면 그때 순종하지 뭐. 이러고 있다가 하나님의 때는 어쩔 때 갑자기 들이닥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작은 불씨 하나가 우리에게 멸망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 남유다가 멸망할 당시에 음, 남유다는 사실 크게 어렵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면 남유다가 멸망할 만한 그런 지정학적인 그런 주변 나라들과의 관계라든지 뭐, 어, 기근이 있었다든지 뭐 군사적으로 약했다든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징조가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남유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주변국들이 서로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 중개무역 가운데 껴서 이쪽한테도 뭐 무기도 팔고 식량도 팔고 이쪽한테도 무기 팔고 식량 팔고 막 이러면서 중개무역으로 부를 쌓고 힘을 기르고 있었어요. 비축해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멸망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예상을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멸망을 해? 야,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순식간에 정세가 변하더니 멸망해버린 거죠. 이처럼 불순종한 이 대가에 따른 멸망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떻게 갑자기 찾아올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마음을 주셨을 때는 즉각적으로 순종으로 옮길 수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의 때는 언제 올지 모르니까. 그것을 우리의 머리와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이 교만했던 남유다의 불순종을 순식간에 적용하셔서 종결시켜 버리셨죠. 멸망시켜 버리셨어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거죠. 불순종의 결과는 이렇게 단호하게 어, 갑자기 찾아올 수 있다는 걸. 그런데 그 결과가 오기 전까지는 뭘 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는 많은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걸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뭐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때로는 우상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을 쫓고 이런 것들을 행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라는 걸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기회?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은혜의 하나님의 속성인 거예요. 우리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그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할 뿐인 거죠. 우리도 그래서 마찬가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순종을 잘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것들, 지금 요구하시는 것 중에 우리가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한 거, 못하는 거 있을 겁니다. 그걸 우리 뭐라고 그러죠? 우리의 연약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는 물질에 대해서 연약하고요. 누구는 건강에 있어서 연약하고요. 자녀에 있어서 연약하고요. 관계에 있어서 연약하고요. 시간에 있어서 연약하고요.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이상씩은 하나님 앞에 신앙에 있어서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 그 부분을 우리가 음, 잘 순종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그 연약한 부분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있다라는 거예요. 없을 수 없습니다. 저 또한 있고 여기는 우리 모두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왜? 우리는 인간이고 죄 가운데 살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유혹에 빠져서 근심과 걱정에 빠져서 그런 연약한 부분을 갖게 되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아, 이 연약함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을 즉각적으로 못하게 하는 부분이구나, 이런 것을 인식하고 이것을 바꾸어가게 돼, 바꾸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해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내가 생각해도 하나님이 진짜 백 퍼센트 만족하면서 기뻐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 좀 들 정도로 내가 모든 걸 거는 거, 그렇게 순종하는 거. 내가 조금 남겨놓고 조금 있다 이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당장 내가 부담스럽더라도 이만큼 할 수 있는 걸 다 해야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해놓고도 만족스러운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완벽하게 순종했을 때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참된 순종이 된다는 거죠. 우리 다 알아요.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외면할 뿐인 거예요. 남유다도 우상을 섬겨도 여호와라는 이름을 걸고 예배했습니다. 우상도 또 동시에 섬겼어요. 여호와라는 이름을 걸고 성전에서 예배드리면서 제물도 바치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 출애굽 시대에 그때 광야에서 성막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더 화려하게, 더 멋있게 예배드렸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순종이었느냐? 아닙니다. 왜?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었냐? 체면치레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냥 해오던 거니까, 안 하면 찜찜하니까 그렇게 예배드리는 시늉을 한 거죠. 척을 한 거예요. 내가 이 성전에서 왕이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아, 체면치레, 불안하니까, 찜찜하니까 이거 하면 내가 며칠이 편해, 한 달이 편해, 이런 심정으로 예배를 드렸을 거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 진심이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날 이 현대인들의 신앙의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신앙의 모습에 우리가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체면치레로, 그냥 의리로, 무늬로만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부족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 하면 찜찜하니까 체면상. 이 단어가 들어가면 이게 순종의 가장 큰 적이 되는 거예요. 체면상 예배 드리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요구하신다? 내가 기꺼이 순종할까요? 즉각적으로?
그냥 찜찜해서 예배드려서 나왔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부담감을 주시네? 그럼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냥 내 체면이 채워졌으면 끝난 거니까 나는 만족한 거예요. 근데 진짜 믿음의 사람은 어디에서 만족을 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느끼면서 만족하는 게 진짜 신앙인이거든요. 근데 내 체면이 어느 정도 만족됐다고 끝나게 되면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을 할 수 없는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세상 눈치, 결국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순종이 아니라 세상이 욕하지 않을 순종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겸허하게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이 순종이란 이름의 신앙의 행위들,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는 냉정하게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나는 과연 참 순종을 하는가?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순종. 그러니까 즉각적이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시간을 손해보더라도, 내 돈을 손해보더라도, 내 건강을 손해보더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만족하신다 느낄 때까지 완벽하게 순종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순종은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겁니다. 이 즉각적인 순종을 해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같이 커가는 것인데, 이 즉각적인 순종을 우리가 계속해서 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해. 왜? 세상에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잖아요. 아, 너 이거 못하면 손해인데? 야, 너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이런 것들을 우리를 유혹하잖아요. 그래서 즉각적인 순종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커가기가 힘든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어려운 거예요. 때로는 가정에 부딪히고요, 나의 상황에 부딪히고 다른 무수한 그 요인들에 의해서 부딪혀요. 그걸로 인해서 내 체면이 깎일 수 있고 손해볼 수 있어요. 남유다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순종하는 나라였다면 사실 주변 나라들의 손가락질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적으로 뒤처졌을 수 있어요. 군사적으로 불리했을 수 있습니다. 다윗이 쫓겼던 것처럼, 다윗이 죽음의 위기에 수없이 빠졌던 것처럼 나라의 정세가 어려웠을 수 있어요. 풍전등화와 같이 그랬을 수 있어요. 그런데 뭐 하진 않을 수 있었을까요? 멸망하진 않았을 거예요. 끝까지 살아남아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라고 우뚝 솟았을 겁니다. 다윗이 결국은 통일된 왕국을 이루고 거기에서 부강한 나라를 세웠듯이 하나님은 결국 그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정말 떳떳하고 건강한 나라로 세우셨을 거예요. 뭐 했다면? 순종으로 나아갔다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그 순종을 즉각적으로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명운, 결과와도 맞닿아 있다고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그만큼 순종이라는 것은 중요한 겁니다. 음, 성경에 보면 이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예시들이 정말 많이 있죠. 어떤 인물은 순종해서 이렇게 됐고, 어떤 인물은 불순종해서 이렇게 됐고, 뭐 이런 결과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순종하는 경우는 다윗의 경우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윗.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다윗이 실, 어, 솔직히 잘못한 것도 몇 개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도 있겠죠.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가장 잘한 한 가지는 뭐냐면 순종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이 있죠. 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은 정말 무시무시한 사건이에요. 왜죠? 밧세바의 아내였던 우리아, 그 장군을 일부러 죽을 수밖에 없는 전장으로 내몰았어요. 이건 뭐예요? 살인교사와도 같은 겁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범죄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꾸짖으시니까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핑계를 대거나 숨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인정하고 무릎 꿇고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밧세바의 사이에서 난 큰 아들, 큰 자녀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것을 조금 슬퍼했지만 결국은 받아들였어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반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즉각적인 순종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들어 쓰신 거예요. 그래서 그의 노년에까지 그의 나라를 부강하게 하시고 그의 노년에 어려움 당할 때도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지키고 세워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순종하는 자의 결과인 거죠. 불순종하는 경우는 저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경우를 예를 들고 싶습니다. 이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등장을 하죠. 어, 초대교회에 공동체가 있었는데 그 공동체는 특징이 뭐가 있었냐면 서로의 것을 나누는, 만약에 뭔가가 부족하면 내 것을 주고 또 나도 받고 서로 나누는 통용하는 문화가 있었고, 그리고 또 이들 가운데 어, 가지고 있는 것을 내어놓아서 하나님의 일에 이 공동체의 사역에 쓸 수 있도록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는 그러한 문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그 땅을 판 값을 내놓겠다고 서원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서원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죠? 반은 내어놓고 반은 자신들이 몰래 따로 챙겼죠. 야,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기들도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내어놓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챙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조금 달라요. 이것을 반을 챙겼다가 문제가 아니라 반을 챙긴 걸 어떻게 됐죠? 들켰어요. 성령께서 이미 아시고 이 제자들을 통해서 뭘 하죠? 몇 번을 반복해서 캐묻게 됩니다. 정말 판값이 이것뿐이냐? 이렇게 물었을 때 이 부부가 똑같이 이것뿐이다 라고 답을 해요. 기회가 여러 번 주어졌음에도 결국에는 그 기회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원했어요. 그럼 그걸 순종해야 되는데 그거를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기회를 줬음에도 불순종하는 이런 악행을 보여준 거죠. 그 결과는 어땠죠? 죽음이었습니다. 벼락을 맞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고. 불순종의 결과는 멸망인 거예요. 죽음인 겁니다. 이 얼마나 극명하게 보여주는 순종과 불순종의 이 성경에서의 예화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순종의 길로 되돌아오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되었을 때 그 즉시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혹시라도 내 상황이 떠올릴 것 같으면 그 상황을 최대한 억누르고 잊어버리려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상황, 나의 여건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그것이 내가 살 길이고 나의 믿음이 더 세워지는 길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를 더 크게 들어쓰시는 과정이 될 것이다. 이런 것들만 보고 순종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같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문에 앞으로도 놀라운 축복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결국엔 하나님께서 정말 들어 쓰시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혹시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불편한 음성이 있으십니까? 부담스러운 음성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벅차오르게 하는 순종의 음성이 있으세요? 여러분, 그걸 미루지 마세요. 덮어두거나 나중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 즉시 순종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 즉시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이 불리할지라도, 우리가 어려워질지라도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순종을 하는 겁니다. 만약 시드기야 왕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마지막이라도 돌아왔다면 남유다의 결과는 달랐을 수 있어요. 그때 멸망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즉시 순종하는 신앙을 가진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임하실 거라는 거죠. 오늘의 말씀, 순종과 불순종.
불순종의 결과는 멸망일 뿐입니다. 순종의 결과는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쓰시는 영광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종이 어려운 것이 왜냐? 너무 따져야 될 게 많은 거죠. 순종하려고 했더니 내가 손해보는 게 있고, 내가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고, 내 상황과 맞지 않고 부담스럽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떼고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걸 우리에게 의롭다 여겨주시고 우리를 축복하게 되는 놀라운 근거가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 손들이 놀라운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가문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